할렐루야. 오늘 함께 나눌 말씀의 제목은요, 요나가 물고기 뱃속에서 기도했어요입니다. 여러분 혹시 엘리베이터에 탔다가 갇힌 경험이 있으신가요? 불이 꺼지고 문도 안 열리고 버튼을 눌러도 소용이 없었던, 그래서 마치 지금 보시는 이 영화 속 주인공들처럼 엘리베이터에 갇히면 얼마나 당황스럽고 놀랍고 또 두렵겠어요.
I don't even know why we're trying this. I mean, the express shaft, there's not going to be another opening till the 23rd floor. Maybe we're close.
근데 오늘 여기 물고기 뱃속에 3일 동안 갇혀 있었던 한 사람 이야기를 나누고자 합니다. 바로 그 사람 누구일까요? 정답은 요나라는 선지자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왜 물고기 뱃속에 3일이나 들어가서 갇혀 있었을까요? 오늘 우리 함께 요나가 살고 있던 그 이스라엘로 함께 여행을 떠나보겠습니다. 요나 살던 때는요, 이스라엘 땅이 최고로 넓은 때였어요. 북쪽으로, 남쪽으로, 동쪽으로까지 나라는 점점 넓어지기 시작했고 부자가 되기 시작했어요. 여러분, 하나님이 주신 아주 특별한 은혜였죠. 근데 그렇게 잘 살면 잘 살게 될수록 사람들은 죄를 더 많이 짓기 시작했어요. 어떤 죄냐고요? 하나님을 떠나서 금송아지에게 절을 하기도 했어요. 그리고 가난한 사람을 신발 한 켤레에 팔아서 넘겨버리기도 했어요. 또 어떤 사람은요, 아버지와 아들이 같은 여인과 함께 결혼하기도 했답니다. 여러분, 이렇게 나라가 엉망진창인 바로 때 하나님께서 전 세계에서 가장 강했던 나라, 바로 앗수르가 나타나서 이스라엘을 괴롭히기 시작합니다. 여러분, 앗수르는요, 아주 잔인한 나라로 유명했어요. 앗수르가 얼마나 끔찍했냐고요? 여러분들이 잘 알고 있는 예수님이 달려 돌아가신 그 십자가, 앗수르가 생각해낸 것이랍니다. 또 전쟁에서 진 사람들을 끔찍하게 잡아서 죽이고 괴롭혔던 나라로 유명한 나라가 바로 앗수르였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스라엘 사람들은 앗수르를 너무나도 싫어했답니다. 그런데 바로 그때 하나님이 요나에게 나타나셔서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요나야, 너가 앗수르의 수도 니느웨로 가서 외쳐야겠다. 요나는 너무나도 가기가 싫었어요. 그 원수의 나라, 사람을 죽이고 괴롭히고 악명 높은 그 도시에 내가 가서 거기에서 외치라고? 요나는 어떻게 했을까요? 여러분, 요나는 욥바 항구로 조용히 갔습니다. 왜 갔을까요? 배를 타고 도망가려고요. 지금 요나는요, 하나님이 가라고 말씀하시는 니느웨가 아니라 정반대 방향인 다시스로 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오른쪽은 니느웨인데 왼쪽인 다시스를 향해 반대편으로 멀리 도망가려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배를 타고 가는데 그만 큰 폭풍이 몰아치기 시작합니다.
배에 탄 사람들이 당황하기 시작했어요. 우리 물건을 다 버려야겠다. 배는 여전히 쪼개지기 일보 직전인 거예요. 여러분, 이때 배 사람들이 생각을 합니다. 왜 풍랑이 멈추지 않지? 우리 한번 제비 뽑기를 좀 해볼까? 그래서 이 제비 뽑기를 통해서 누군가 이 중에 잘못한 사람이 있나 봐. 우리 제비 뽑기로 뽑아보자. 글쎄, 누가 걸렸을까요? 여러분, 요나가 제비 뽑기에서 다 걸렸어요. 그래서 뱃사람들이 요나를 들고 하나, 둘, 셋 하고 요나를 바다에 버렸답니다. 여러분, 요나가 어떻게 되었을지 궁금하죠? 죽었을까요? 살았을까요? 요나는 물에 빠지게 됐어요. 하나님이 물 아래 준비해 둔 것이 있으셨어요. 큰 물고기였습니다. 요나를 큰 물고기가 꿀꺽 하고 삼켰어요. 그래서 요나는 이 물고기 뱃속에서 3일간 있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요나가 그 안에서 무엇을 했을까요? 그 3일 동안 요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게 됐답니다. 하나님이 요나의 기도를 들으시고 물고기가 요나를 퇴하고 뱉어내게 하셨어요. 그래서 요나는 이제 일어나서 니느웨 성을 향해 가서 외치기 시작합니다. 40일 뒤면 이 성은 망한다. 이 짧은 요나의 외침 소리에 니느웨 성 많은 사람들이 가슴을 치며 금식하며 회개하기 시작했어요. 자, 여러분, 오늘 요나 이야기를 통해 우리 한 가지 기억할 것들을 정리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오늘 요나서 말씀은 우리에게 이렇게 묻고 있답니다. 바로 위의 질문인데요. 진짜 너의 왕은 누구냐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요나는 선지자였고 하나님을 믿는 사람이었지만 진짜 왕은 하나님이 아니라 자기 자신이었어요. 하나님 말씀보다 내 생각이나 내가 하고 싶은 뜻이 더 중요한 사람이었답니다. 여러분, 혹시 우리들의 모습은 어떤가요? 예수님을 믿는다고 말하면서, 예수님이 주님이라고 말하면서도 여전히 내 마음, 내 뜻대로 살고 있지는 않나요? 오늘 하나님은 놀랍게도 그런 요나도 끝까지 사랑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요나를 끝까지 추적하셨고 순종할 수 있도록 그 주변 환경을 변화시키셔서 요나를 인도해 주셨습니다. 오늘 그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하나님입니다. 이번 한 주도 이 사랑의 하나님을 믿고 함께 순종함으로 한 주를 승리하시기를 축복합니다.